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인사동의 라메르입니다. 라메르. 인사동 라메르죠?
예, 음,
네, 갤러리 라메르. 인사동에서 모든 작가들이 라메르에서 전시 한번 하는 게 꿈인 작가들도 많습니다.
음, 예.
<laughs> 그렇죠? 어, 이 전시회는 어떤 전시회입니까, 선생님?
어, 생묵회라고요.
생묵회.
예.
어떤 의미죠?
살아있는 먹.
살아있는 목.
예, 먹의 모임.
이야.
어, 그래서 지금 삼십육 회째, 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회째예요? 야, 전통이 있는 생묵회.
예. 어, 예. 어, 팔십칠 년도인가에 처음 창립전을 갖고, 어, 그 당시에 다섯 명이, 작가 다섯 명이, 음, 어, 백 호짜리 다섯 점씩 해서 일 년에, 에, 다섯 점씩 해서, 어, 처음 전시회를, 예, 어, 오래됐죠.
예. 팔십칠 년도예요. 그럼 굉장히 오래됐네요. 한 사십 년 안 됐고 삼십 한 오, 육 년.
그래서 이제, 예,
야, 그럼 일 년에 한 번씩 합니까?
예, 한 번씩 하고, 예, 정기전 한 번 하고, 또 이제 지방에 순회 전시도 할 수 있고요.
정기전은 한 번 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그런데 지금은 인원이 꽤 많던데요?
어, 예, 처음에는 다섯 명이서 실험작으로 해서 그 당시에 한국화 화단에 상당한 그, 어, 좀 주목을 받았던 그런 모임이었었는데, 어, 이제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작가들이 같이 참여하게 되고, 그래서 지금은 한 삼십여 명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색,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선생님은 생목회에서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 계신가요?
어, 저는 이제 중간에 이제 이렇게 들어오게 됐는데, 어, 지금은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사무국장님, 제일 힘이 세신 분이네.
예.
백성연 선생님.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럼 생묵회 회원들은 전국적인가요? 전, 전국적으로.
예, 전국에서 이제, 어, 모이고 또 해외에 사는 작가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어, 해외에서도요?
예.
야, 대단하시다. 사실은 그 협회를 운영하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음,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것도 어렵고.
음.
근데 이제는 완전히 자리를 잡으셨겠네요.
어, 예, 어, 자리를 잡았죠.
예.
그리고 어, 작품뿐만이 아니고 또 이 서로 인간관계에 어, 그, 또 이렇게 돈독한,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뭐, 어, 모임이 아주 잘,
제일, 제일 중요하죠. 이야, 그러면 처음에 발기인했을 때에 계셨던 분은 연세가 꽤 많으시겠네요.
음, 어, 주- 예, 가장 지금 연장자이신 창립 멤버이시고, 어, 팔십 되셨습니다.
돌아가신 분도 있겠네요. 예, 그러면 그분이 한 사십 대 후반쯤부터 했다는 얘기잖아요.
팔십. 그렇죠. 예.
야, 굉장히 대단한,
음. 그래서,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그, 어, 기존 그 선배분들로부터, 어, 뭐 이렇게 격려도 많이 받고, 어, 그랬다고 제가 얘기 들었습니다.
예, 예. 그럼 오늘이 전시의 마지막 날인가요?
예. 아니요. 오늘하고 내일, 예, 내일 오전까지.
내일 오전까지. 예, 아유, 그럼 제가 사실은 선생님 이 자리에 제가 한, 한 두 번 정도 왔었는데요.
음,
촬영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냥 그러다가 마지막 날이라 그냥 요청을 드렸더니 그냥 선뜻 응해주셔서 <laughs> 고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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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한번 더 볼까요?
아, 예.
예.
어, 예, 이게 제 작품입니다.
예. 다른 작품에 비해서 가장 눈에는 확 들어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laughs> 작품이 좋고 나쁘고는 제가 이제 평가를 할 수 없고요.
예, 예.
예, 예, 야, 생목회의, 어, 심벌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죠.
음,
예, 그야말로 생묵이죠.
<laughs> 예.
야, 선생님께서는, 백성연 선생님께서는 주로 이런 작품을 하시나요?
어, 예전에는 뭐 이제 실경산수도 실경도 했었고, 어, 이제 많이 했었는데, 어, 그 이제 풍경이라든가 또 이렇게 실경이라든가 이제 어, 하다 보니까, 어, 아무리 잘 그려도 잘 그리든 못 그리든 그게 그거다.
아, 그렇죠. 예, 예,
이제 그래서 뭔가 좀 그 새로운 새로운 작품을 어, 또 이렇게 보여지고 또 시도를 하고 그래야 되지 않겠는가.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
예. 작가의 그냥 엄청난 고통이죠.
예, 예, 예.
<laughs> 산고의 고통이죠. 늘 따라다니는.
음.
이야.
예, 그래서 어, 이제 요 근래 이런 작품을 이제 하게 된 동기는 음, 물론 뭐 그런 그 기존 기획된 그런 작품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어, 좀 그때그때 느껴지는 그 감정을 표현을 하고 또 삶의 모습을 진솔하게 어, 그때그때 이제 그런 모습을 그, 어, 화폭에 담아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이제 그런 어, 마음으로 이제 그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 작품은 사실은 제가 이제 작품을 봐서는 잘 못, 모르겠는데요.
네. 예.
이 작품은 선생님이 기쁠 때 그렸습니까? 아주 고통스러울 때 그리셨습니까?
아, 예. 어, 이 작품은, 어, 이 작품을 하기 전에 이제, 어, 뭐 하는 과정은 뭐 시간이 얼마 안 걸리지만, 어, 그, 어, 준비하는 과정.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내 마음을 다스리고 또 정신을 맑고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또 에너지를 응? 이제 충족해서 어느 순간에 이제 그 마음에 동할 때 이제 하는 그런 이제 작품인데, 어, 무슨 기쁨이라든가 슬픔 이런 감정보다는 어, 거의 뭐, 어, 아무 그, 그렇죠.
무아지경.
아무 그런 생각이 없을 때 이제, 이제 하게 되는데, 어, 그러다 보면 붓이 이제 나를 끌고 가는 그런 이제, 어, 작품.
예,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어, 물론 작가분들께서 이제 작품, 이런 정도 작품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사전에 어, 작업을 붓을 들기 전에 어떤 의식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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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 뭐, 뭐, 예, 뭐, 뭐, 저기, 뭐, 기도를 한다든가, 뭐, 어디 뭐 여행을 뭐 오랫동안 다녀, 했던 어떤 선생님은 사전에 이 작품, 예를 들어 이 작품 할 때 상황은 어땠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저는 이제 기독교인이고요. 어, 그리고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 만나는 그런 뭐, 그, 어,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여러 가지 그 갈림길에 있게 되고, 또 그거에 따라서 어, 뭐 후회도 되고 또는 아주 기쁨도 될 수가 있는 어, 그 과정들이 그 하루를 살아가면서, 근데 그것을 어, 뭐 순간순간 뭐 이렇게 준비해서 할 수는 없고요.
예,
그래서 저는 새벽에 가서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새벽마다 그게 이제 한, 어, 몇십 년이 됐는데, 예, 새벽 기도를 하면서 내 자신을 이제 비우고 이제 맡기는, 하나님께 다 모든 것들을 맡기고, 그래야 하루를 모든 걸 맡기고 살아갈 때 어, 갈등이라든가 또는 내 이런 잡념이라든가 없이 그렇게 이제 살아 하루하루를 살고요.
예, 새벽 기도를.
그리고 또 이제 작품도 물론 그 중에 그 하루의 일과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런 기도 끝에 나온 작품이다 보니까 음, 우리가 이제 느끼는 사람들은 맑고 깨끗한 느낌, 청명한 하늘을 보는 느낌, 뭐 그런 느낌을 받게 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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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어, 물론 이제 저도 그런 뭐, 어, 그 무아지경 그, 그런 속에서 이제 그리지만 이제 보는 사람에 따라서 이 그림은 각자 해석이 다 다르고 또 느낌이 다 다른 그런 그림이.
그렇죠. 제가 보니까 이제 이 꼭대기에 지금 이제 자꾸 시선이 여기로 가는데요.
음,
이 어떤 정상의 이 그 다다른 듯한 느낌, 예, 뭐 그런 느낌도 좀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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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어쨌든 선생님 작품은 그렇고 사무총장님이시니까 작품을 한번 쭉 그냥 훑어만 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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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제가 그러니까 사무국장님, 사무국장님이시니까 사실은 제가 에, 선생님하고 안면이 있어서 선생님만 촬영으로 왔는데 어, 그래도 이제 단체니까 제가 한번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 삼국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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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석도현 선생님,
예, 우리 강화도에서 작업하는데, 예, 아주, 예, 그림을 잘하는, 음, 친구입니다.
강화도, 예, 석도현 선생님. 예, 예. 그 다음에 진순덕 작가님.
무슨, 예, 이분 이제 여자분인데 양평에 사시고요.
어, 예, 양평에.
예,
예. 기본, 기본적으로 생먹입니까?
생묵.
그러니까 생먹, 묵, 그렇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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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살아있는 먹이죠.
예, 김인선 작가.
먹, 목, 예, 생먹.
예, 이분도 요즘에 이제 추상 쪽으로 많이, 예, 하고 있고, 예.
김인선 작가님. 아, 아, 좋습니다. 예. 고옥자 선생님. 예, 제가 이분은 제가 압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예. <laughs> 예, 이분은 제가 한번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 어, 그리고, 예, 이분도, 음, 아주,
유혜정 선생님. 예. 아, 이거 좋습니다. 이게 겨울 풀, 겨울, 아, 겨울나무 숲 맞네. 예.
예, 겨울나무, 아주, 음, 최영자 선생님.
예, 선생님 작품이고. 최용자 선생님. 이것도 먹인가요?
어, 이거는 아마 혼합 재료를, 어, 이제, 예, 최성규 선생님도 아주 수목 작업을 아주 열심히 하시고요.
아, 그러시, 예, 그렇죠. 예. 요 작가님. 예. 최성규. 김수진 작가님.
예, 그런 전통적인 작가, 예, 아주 잘하시고, 예, 이분은 저 지방에서 어, 사시는데 아주 예, 좋습니다.
예, 어떤 의미가, 의미가 있을 것 같으네요. 그죠? 예. 홍정호 선생님. 예. 어, 이 작품 좋습니다.
아주 힘있고,
예, 작품, 어, 작품 좋아요. 어, 이승연 선생님.
예, 우리 아주 열심히 우리 그 모임의 회장님을 맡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 현재 회장님 맡고 있어요.
예,
예. 회장님 다우신 생묵회 회장님 다우신 작품이네요.
예, 아주 먹을 잘 쓰시죠.
예. 신창선 작가님. 아, 이것도 좋습니다.
신창선 요 근래에 어, 이 설경을 또 어, 새롭게 이렇게 하시고,
예. 예, 아, 좋, 좋, 좋습니다. 안, 안민 작가님.
안민 선생님, 예, 이분도 서울에서 활동을 아주 열심히 하시고,
아, 뭐, 무릉도원이네. 박경호 작가님.
예, 이분은 동두천에서 예, 활동을 활발하게
동두천. 전, 전국 각지에 계신 분들이. 예. 이상성 선생님.
아주 열심히 하시고요. 예.
강현식 선생님.
김제에서 예, 근데 아주 수묵을 참 잘 쓰시고요.
김제요. 아이고. 이야, 이 대단하십니다.
아주
김제 다우시네요. 김제 평양.
예, 연세도 아주 연륜도 있으시고,
아, 예, 어, 이 작품 대단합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어, 이, 어, 예, 대단하다. 문봉, 문봉선 선생님.
예, 이분이 이제 가장 우리 모임의 가장 고참이시고요.
예, 핵심. 예.
예.
어,
원래 이분은 그 호랑이를 아마 국내에서는 호랑이 그림 일 인자입니다.
예. 그러세요. 문봉선 화백님.
예.
연세가 얼마나 되셨나요?
팔십 대 초반이세요.
문봉선 화백님. 아, 다른 분, 다른 작품도 한번 보고 싶네요.
예. 그 호랑이 그림이 아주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어, 좋습니다. 예. 김시한 선생님.
자, 양평 쪽에 사시는데 아주 이분도 연륜이 있으시고 그림이 아주 맑고 그래요.
예, 양평. 예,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재식 작가님.
예, 이분도 그, 어, 그 창간 멤버고요.
예. 시, 무명실인가요?
어, 실하고 아마 요, 그, 어, 장지 이런 혼합 재료를 쓰셔서 그, 어, 진달래의 시리즈로 어, 우리 선생님도 어, 아주 이 추상 쪽으로 일찍
장지. 예. 예. 어, 진달, 진달래죠? 어, 좋네요. 이환교 작가님. 예. 어, 이 대가의 풍미가 보이는데, 국전 작가신가?
잘하시고,
이환교 선생님. 어, 아, 이영희 선생님.
이분은 일본에서 사시고 이번에 예, 작업하시고 이번에 전시회 때문에 잠깐 왔다.
일본에서 작업하세요? 아, 어, 좋습니다. 음,
장영철 선생님
장용철 선생님. 어, 좋습니다.
아주 열심히
권순창 작가님.
음, 아주 분위기 있는 그림 잘 그리는 <laughs> 친구입니다.
아, 예, 어, 작품 너무 따뜻하네요, 아주.
아주 동심 그런 그림을 잘
야, 어, 권순창 선생님. 아, 저 뵙고 싶네요. 아, 음, 아주 좋은 작품이에요. 아, 이상관, 이상관 선생님.
어, 이상권 선생님도 뭐 늘 새로운 작품 창작 활동을 아주 잘하시죠.
어, 좋습니다. 예. 정승은 선생님.
아주 음, 음, 소재를 다양하게
예. 정승은 선생님.
선정해서
김경영.
예, 여자, 여자 선생님인데 아주 열심히
예. 아, 좋, 좋습니다. 예.
하십니다.
아이고. 혹시 그 구력이 있는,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전통이 있는 <laughs> 협회다 보니까 작품이 대단합니다.
음, 음,
대단해.
음, 음.
야, 예, 많이 쓰셨습니다. 기회가 되면 다른 전시회에도 한번 저도 초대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예.